아, 나 오늘 여기 가기 싫은데. 아, 아, 이건 내가 가도 답이 안 나오는 집인데. 꼭 나보고 와달라고 사정사정 해가지고. 예, 이런 거 가봐야 기름값도 안 나오는데. 우리 사, 사부님네 집 근처까지 왔어. 아, 차들이 많아지는 기분이다, 여기서부터. 아, 더군다나 여기 오늘 세입자 집인데. 아, 가면 또 엄청 짜증내는 거 아니야? 또? 아, 나 원래 세입자 집에 안 가는 스타일인데. 아, 이 큰 차 사이에 껴있으면 안 좋은데. 아, 완전히 그 발로 밟은 캔처럼 돼버린다고. 어? 어, 김포 톨게이트도 바뀌었네? 어, 요즘 인천에 와서 성공한 게 기억이 안 나, 요즘. 왜 작업하는 걸 사진을 못 찍게 해? 그런 사람 부르면 안 되지. 지금, 지금은 다 말랐네? 아, 돌아버리겠네. 아니, 빗물을 어떻게 해? 예? 많이 부르면, 아유, 그 사람 불러도 소용없죠.
그 당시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여기, 여기를 판 이유가 뭐예요?
저, 저,
그냥 들어오자마자 무조건 여기 그냥 판 거예요?
예, 예, 예,
아, 뭐 사진도 못 찍게 했다고? 여기.
예.
아, 아, 그러게 왜 내 말을 안 들으셨어?
저는 좀, 아, 예.
아, 아, 밑에 집에서 비만 오면 샌다고 하는데 그 말 안 들으셨어요?
근데 여기,
하지가 않아. 내가 봤을 때 밑에 사모님 말씀이 정확한 것 같은데.
예, 아, 예.
지금 이걸, 지금 이걸 가지고 다섯 명씩이나 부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사, 예,
예? 아니, 이거는 누굴 불러도 아, 답이 안 나오지. 예? 아, 밑에 집, 밑에 집 사모님이 비만 오면 샌다고 얘기하는데. 예?
네,
아, 그리고 나도 여기 올 필요가 없는 거고. 예?
예,
그렇잖아요. 하냐고 그냥, 그냥 파보는 사람 부르면 안 되지. 예?
아, 예. 아, 근데 여기,
나도, 이, 나도 있고 하지만 들어볼 필요가 없는데 뭘. 예.
예,
있는데 여기 한 번만, 한 번만 잠깐만 제가 아, 이걸 처음 보셨다고 오늘?
예.
음. 난방도 엑셀이네. 예. 대성 거에다가. 야, 씨, 어떻게 또 주름관으로 들어갔냐, 배관이. 아, 주름관인 게 좀 마음에 걸린다. 여기 수도공사 한번 했네. 어? 처음부터 주름관으로 했을 리가 없지. 아, 여기 가스관도 안 바꿔줬구나. 아. 그리고 저기 돈 받아간 거죠?
네, 사십만 원 받아갔어요.
사십만 원?
예.
와, 세, 아, 그러니까 세, 세 번째 업자가 제일 양심적이네. 그래도.
아, 네.
저 밑에 저, 저기 바킹 하나 가른 거 아니에요, 저기. 예?
그 당시 제가 없, 예.
아, 무조건 사진 찍어야 된다니까. 아, 진짜.
그리고 저,
아니, 왜 사진을 못 찍게 해? 와, 나 진짜.
못 찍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좀 또,
아, 자기 집인데 왜 사진을 못 찍어요? 아, 뭔가 뒤가 구리니까 못 찍게 하는 거지. 예?
아, 제가 괜히 눈치.
전혀 뭐 눈치 볼 거 없어요. 예.
예.
빨리 주소, 주소 불러보세요. 내가 가볼 테니까. 예.
인천시 부평구.
나 술 마시라고 이거 사주셨나? 어, 여기 세입자, 세입자 천사같이 착하신 분이네. 보통 막 세입자들 짜증내는 경우가 태반인데, 예? 다섯 명이 왔는데도 저 정도로 짜증 안 내면 천사지. 어?
구간입니다.
진짜 잘못하면 문도 안 열어주는데 원래. 예?
내가 이거
아, 세입자들 얼마나 피곤하겠어, 그지? 착한 사람을 벗겨 먹으면 안 되는데 착한 사람을 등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지? 어?
구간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돈 버는 사람 따로 있다니까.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
사장님은
아씨, 나는 언제 돈 버냐고. 아, 진짜. 아, 아니, 사진도 못 찍게 하는 인간이 어디 있냐고. 나 보다 처음이네 또. 어? 아, 누가 뭐 지 얼굴 찍는데? 어? 아, 저 집이 주름관인 게 좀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 아, 이거 달달한 커피가 아니잖아. 어, 이게, 아, 이게 sweet가 달달하다는 뜻이야? 어. 형이 무식해서 그래. 음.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왜, 장, 왜 장갑도 안 끼고 맨손으로 다니세요? 예? 네, 괜찮아요. 아, 사장님 너무 착해서 그래. 아, 예.
아, 아닙니다. 착하지 않습니다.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싶은 게 착한 거예요. 예?
아, 예.
막 배째라고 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데. 예? 진짜. 확 배를, 배를 째줘야 돼. 씨. 이게, 아, 이게
말씀.
이게요.
물이 나왔다 안 나왔다 한다는 거죠?
예, 나왔다 안 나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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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나오다가 안 나오고 이렇게 자꾸 가는 척을 해서요.
안 나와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물 틀어놔봐요. 에이, 이거 다 새네. 나오지?
아, 예, 예.
봐봐, 왼쪽, 왼쪽 약하잖아. 원래.
저 아버, 저 아버님.
아, 내가 가르쳐 드릴게. 어우, 씨, 이거 쩔어가지고, 오, 안 풀려. 와, 씨, 장난 아니다. 이거 수전부터 갈아야 돼요. 예? 아, 이것도 뭐야? 아, 이런. 에이씨. 아, 이런. 아, 이건 또 뭐야? 아, 이것도 엉망이고. 아, 이 수전 너무 싸구려인데, 이거. 저거 사장님 작품이구나, 수전. 예?
아, 그 어쩐지 안 나오죠.
동네 철물점에서 샀지?
예.
아이, 철물점에서 사면 안 되지. 예.
아, 예.
좀 좋은 걸 사야 되는데 너무 후진 걸 샀어요. 예. 그래, 아이, 귀신을 속이지 날 못 속여. 아. 이 식탐이 왜 다 나와 있어? 예. 다행히 찾았어. 있어. 됐고. 예, 이래가 스패너 챙기고. 예. 아, 이걸 빼야 되는데. 아, 이게 언제부터 이러, 이러고 썼어요, 이거. 예?
이게 한,
이게 나사가 웬 나사예요? 웬 나사? 예?
예.
예.
이 정도 급은 달아줘야지. 그렇지? 저 온수 쪽이 좀 약하다. 잠깐만. 또 뭐, 와, 이, 왜 밸브를 왜 이렇게 해놨어요? 예?
정상이죠.
아, 그냥 이거, 여- 이거 열어놓고 써도 돼요.
아, 네.
예. 아, 아, 이제, 이제 제대로 나오네. 아, 이제. 물 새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요, 요게, 요게 필 밸브라고 요거 누르면 물이 적게 차는 거예요.
네.
예. 물량이 너무 많아서 내가 좀 낮췄어요. 예.
예.
예. 줄도 갈았고, 얘도 괜찮고. 근데 아, 얘도 썩 좋지는 않은데.
예.
예. 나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뭐 이거, 뭐 여기서 쓰지 왜요?
아니요. 마, 많이 있어갖고요.
아, 그래요? 예. 들어가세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 예.
예, 예. 너무 아랫집에 그 휘둘릴 필요 없어요. 예?
아, 예.
예, 예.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건데. 예?
아, 네.
예, 그죠?
네.
음, 예. 그리고 사장님 잘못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 예.
네.
아, 너무 착하게 살아도 문제야. 아, 지금 일도 없어서 집에서 놀고 있대잖아. 어? 근데 이런 집에 와서 벗겨 먹으면 안 되지. 어? 어떻게 집주인 집을 고쳐주고 가네? 아, 내 이럴 줄 알고. 물이 멈추면 확실히 새는 거예요. 음, 예? 물이 멈추면. 어, 그걸 못 찾으면 계량기를 아예 잠그세요. 계량기. 예? 사람을 부를 때 무조건 윗집에서 불러야 돼요. 윗집에서. 예. 사람을 몇, 몇 명이든 계속 불러봐야 돼요. 예? 야, 기술자가 오진을 내릴 수도 있잖아요. 또. 예. 예. 그 제대로 된 기술자들은 아랫집에서 부르면 안 가요. 예. 보자. 아, 또 두 번째 것도 악성 누수라는데. 아.
일 층 식당이랑
상가 주택에다 계량기 하나에다가.
가정집 세 개.
아, 잠깐만. 이거 네 명이 다녀왔는데 못 찾았다고?
아, 이 사모님은 전화번호를 또 안 남겨놨네. 아, 아, 왜 다들 전화번호를 안 남기지? 아, 그나마 이 사람, 아, 그나마 이 사람은 전화번호 남겼네. 예, 아, 제가 전화 늦게 드려서 죄송합니다. 예, 네, 네, 다시. 아, 또 확실해 보이는 건 벌써 해결이 됐다고 그러고. 아, 이것도 아랫집에서 아, 메일 보낸 거고. 아, 원래 아랫집에서 부르면 안 가거든요. 예. 아니, 그러니까 누수 탐지하는 사람을 윗집에서 한 명 불렀대요? 안 새는, 안 샌다고 했는지 못 찾는 건지. 예. 그냥 누수가 안 된다고 하고 그냥 배째라고 하는 건가요? 예. 아니, 예, 그러니까 그거 한 명 불러갖고는 안 되거든요. 정말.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아, 그런 식으로 하면 기술자들이 안 가는데. 아, 그러면, 아, 그거 진짜 소송 건다고 하는 수밖에 없는데요. 예. 윗집에 그 계량기를 잠그라고 하세요. 차라리 그러면. 예. 그 잠가서 멈추면 그 집에서 새는 거잖아요. 그죠? 예. 아니, 뭐 테스트라는 게 아니라 그냥 잠그라고요. 그냥. 예. 아, 또 윗집이 세입자였어요? 아, 그러니까 내- 이건 내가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 아니라, 예? 할 수 있는 여건 자체가 안 되잖아요. 지금 말씀하시는 게. 그죠? 예. 아, 선견지명이 있으시네. 응? 아, 가서 낮술이나 먹어야 되겠다. 아. 메일로 하니까 난해한 것만 전화 오는구나, 다. 아, 남들처럼 인정사정 없어야 돈을 벌 수 있는데. 아. 아, 나도 대충 검사만 하고 그냥 돈만 받고 싶다. 인천까지 와서 허탕 치고 갑니다. 네. 예. 아, 두 집 다 허탕이요. 예. 아, 아, 그래요? 아, 다행이네. 사장님이라도 성공하셨으니까. 아, 아, 환장하겠더라고요. 아니, 사장님, 저기, 오후에 눈 많이 온대요. 예. 진짜 우울하다, 우울해. 아. 형민아, 뭐 먹고 싶냐? 형이 다 사줄게. 그래, 오후에 눈 온다는데 낮술이나 먹어야지. 아. 아, 요즘 삼십 킬로그램 카메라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 몇, 몇 가지 챙겨갖고 가야 되겠다. 아, 여기 언제 정리하냐? 아, 아직도 물이 이렇게 많아? 아, 이거 완전히 침수돼서 녹슬었네. 아, 야, 씨. 아, 이거, 이 벨트 샌더 이거 망가졌을 것 같은데? 전기 대폐하고 직각자 생기고. 아, 이거 침수됐잖아, 이거. 일단 이만큼만 싣고 가야 되겠다. 아, 더 이상 실을 자리가 없네? 더 실어야 되는데? 더 이상 실을 자리가 없다. 안 되겠다. 아, 사무실 정리나 해야지. 아, 아, 페인트 칠하는 것도 일인데. 잠깐만. 이 사이로 오토바이가 지나갈 수 있나?
네, 카층이가 어디 갔냐? 보이는 데 놔둬야 돼. 아, 여기 있구나. 저 처음처럼 하나만 주실래요? 네.
저, 저요?
천지배관, 아니, 천, 천지배관 전등도 파신다네.
제가 <laughs> 항상 많이 주신 거예요.
어, 너 곱빼기 안 시켰어?
어, 나 곱빼기 안 시켰는데 사장님 남기면 어떻게든 내가 먹어볼 테니까.
어. 알았어, 잠깐만, 내가. 어, 어. 아, 나, 나 원래 곱빼기 절대 안 먹는 사람인데. 아, 내가 왜 사장님한테 왜 삐져? 예? 응? 아니, 아니, 저기, 아니, 좀 전에 평택 사장님한테도 전화 왔었는데. 아, 집에서 이제 누워있다가 본 거야, 솔직히. 예? 예? 아니야, 아니, 그게 뭐, 그게 뭐 나 때문에 그래. 아유, 아니야. 예. 아니야, 그 뭐 나 때문은 아니고 사장님이 인기가 좋아서 그래. 예. 일단 꺼내야 되겠다. 어떻게 여기를 꾸며야 되나? 어? 됐어. 아, 얘는 다행히 살아났고, 예. 얘, 얘 하나 살아났고. 테스트. 테스트 해야지. 어? 아씨, 큰일 났다. 이거 고장났다, 이거. 아씨. 아, 이거, 씨, 이거 비싼 건데, 이거. 미치겠다. 아씨. 얘도 고장났어. 어, 됐어. 지금 안 된단 말이야, 지금. 고장났어, 얘가. 그냥 여기 있는 거 기계 세 대는 고장 안 났고 됐어. 그 다음에 여기 턱을, 턱을 이렇게 경, 경사로를 줘야 된다고, 이, 이 턱을. 여기가 저건가 본데. 나 일단 됐지?
이거 미장 한번 해볼래? 사이를 잘라서 붙일까? 저 몰타, 저 몰타 통 좀 일로 가져올래? 음.
다 이단하고 된다 그래서.
이걸로 하지 뭐. 됐어. 해볼 테니 딱 보니까 안 되겠는 거야. 아, 그리고 거보다, 어? 그냥 상가 건물주가 돼야 돼. 그냥 임차인이 알아서 다 고치잖아, 그지? 야, 그래도 야, 여기 건물주가 엄청 좋은 사람이야. 어? 이제 그러니까 형이 여기 들어오는 거지. 어? 나 여기 이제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때려칠 거야. 이제 여기서만 하고. 어. 이러면 안 된다고. 여기 왜 싱크대 호스 여기 들어있잖아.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절대 싱크대 호스 깊게 박으면 안 된다고. 어? 야, 이거 내가 지금 안 발견했으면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어? 진짜 허구한 날 하수도 막히고 뚫어도 또 막히고 그러는 거야. 어? 여기 싱크대 호스 여기 들어있잖아. 여기 봐봐. 여기. 이상하게 그 싱크대 업자들도 호스를 깊게 박아놓는다 보면. 어? 그 깊게 박는다고 그 물 잘 내려가는 거 아닌데 절대로. 아, 클라프 진짜 지금 안 발견했으면 또 나중에 개고생할 뻔했어. 아, 아, 여기서 물이 새는구나.
이게 계속
아, 이거 빨리 지금 고쳐야지. 저거, 저거 내시경 카메라 집어넣으면 삼십만 원이야 저거. 어?
거야 저만큼?
아, 싱크대 호스가 오래돼서 잘린 거야 저게. 어? 내시경을 집어넣으면 비용이 보는 데만 삼십만 원이야. 어?
난 내시경 있어도 난 안, 난 안 보인다고 해버리고 안 해. 어. 아이씨, 이거 강관에다 다 썩었잖아. 이거 다, 다 없애버려야 되겠는데? 난 차라리 수도 배관은 십이 엑스엘로 뽑을 거야. 저 에이콘 대신에 십이 엑스엘로 뽑을 거야, 나는. 아, 이건, 아, 이건 수도 계량기 갈아야 돼. 이게, 이게 일 년 전에 산 계량기지? 성렬아. 어?
노랑이네.
아, 저 게이트 밸브도 바꿔야 되겠다. 나 알았어, 내가 바꿔줄게. 아, 이거 참. 아, 이거 내 건물이지? 알았어, 내가 바꿀게. 어. 이런 열선 이거 필요 없는데, 이거. 이거 별로 안 좋아, 이거. 없애버려. 아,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메타폴이네.
이거 죽은 거 아니에요?
아, 아, 죽은 거 아닌데 죽은 거야, 다행히. 천만다행으로. 아, 여기도, 씨, 웬 닭대가리가 해놨네, 이거. 어? 원래 이 밸브가 이 밑에 있어야 된다고. 어?
내가 이거 너.
밸브가, 밸브가 밑에 있어야 계량기 갈기가 편하지. 그지? 어? 야, 이런 머리로도 집 사고 차 사고 다 그랬을 거야, 분명히. 어? 애, 애, 이제 애들 다 결혼시키고 장가 보냈겠지.
어, 맞다.
어? 일단 볼밸브가 하나 필요하고, 그 다음에 수도 계량기는 여기 있고. 문제가 생겨도, 어? 남의 집 피해 안 주잖아.